신풍당당 폴리텍! 취업하면 폴리텍! 2022년 11월 1일부터 2023년 3월 15일까지 대학을 졸업하셨는데 취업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의 걱정을 폴리텍이 해결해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폴리텍 홈쇼핑의 쇼핑 호스트 박영진입니다. 오늘 들고 나온 상품은요, 바로 폴리텍의 하이테크 과정입니다. 멋지다. 이름부터가 하이테크. 하이테크 과정. 2년제 대학을 졸업하셨거나 졸업을 앞두고 계신 분들, 4년제 대학을 2년 이상 다니신 분들, 그런데 답이 안 나오는 분들, 산업기사 이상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이쪽에서 2년 이상 일해봤다 하시는 분들, 요거 한번 잡숴봐. 아니지. 요건 이제 먹을 게 아니니까. 예. 폴리텍의 26개 캠퍼스, 65개 학과에서 대학 졸업 후 취업 돌파구가 필요한 청년들에게 신산업, 신기술 분야의 고급진 훈련을 시켜드립니다. 그것도 전액 무료로. 1년 안에 취업 고민 안녕. 미래 유망 산업이 뭐가 있을까요? 2차 전지, 빅데이터, 사이버 보안, 인공지능, 메타버스, 뭐 이 정도면 하이테크라고 해도 되겠죠. 뭐? 하이테크? 라떼는 말이야, 하이킥은 봤어도 하이테크는 못 봤어. <clears throat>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꼭 이공계를 나와야 교육을 받을 수 있나? 그것도 아니란 말입니다. 인문계, 예체능 전공자도 아주 많이 입학을 합니다. 무슨 과정이 있냐고요? 오세요. 들어오세요. 일단. 들어와, 들어와. 일단 들어와. 들어와. 2차 전지는 말이죠. 방전돼도 다시 충전해 재사용이 가능한 배터리를 말합니다. 2차 전지학과는 배터리를 다시 쓸 수 있는지 없는지 성능을 평가해서 다른 용도로 다시 사용하거나 폐기된 배터리에서 핵심 물질을 추출하고 배터리를 제조하는 기술까지 배울 수 있단 말이죠. 네, 거기 핸드폰 좀 꺼내봐요. 예? 봐봐. 전 세계가 핸드폰, 스마트폰 없이 사는 사람 있어요? 거의 없어요. 게다가 이제 이 자동차도 모두 전기차로 바뀌는 세상이에요. 알고는 계십니까? 전기차에서 이 배터리가 제일 비싸요. 이 비싼 학과를 무료로 다니는 거야. 어디? 폴리텍! 폴리텍! 아, 이건 조금 어려운데, 예. 뭐 그러니까 이 증강현실, 가상현실을 기반으로 메타버스 콘텐츠를 기획하고 촬영, 제작, 편집하는 기술을 갖춘 디지털 인재로 키워준다네요. 그러니까 증강현실, 이거 있잖아. 이거 딱 쓰고, 어디야, 어디? 낭떨어지다. 가상현실, 이런 메타버스 이런 거 다 아신다고요? 아니, 들어는 봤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잘 모르실 텐데, 그죠? 잘 모르시죠?
또 다른 세상을 만날 수 있다는 호기심만 가지고 오세요. 응? 신산업, 미래산업 이런 기술들을 먼저 배우고 알고 있으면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여기저기서 다 데려가는 거야. 예? 스카우트 돼가는 거예요. 높은 연봉에. 게임이며 교육이며 콘텐츠의 새로운 세상을 열어갈 여러분들, 정말 부럽네요. 보안. 보안 이거 요즘 세상에 핫한 분야라고 더 이상 강조하지 않겠습니다. 요즘 이 시스템과 네트워크 보안이 뚫리면 끝이야. 그냥 마비야, 마비 끝. 응? 그럼 보안 쪽 일하는 사람들이 필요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당연히 필요하죠. 보안 제품 개발, 보안 위협 관리 분석과 대응 실무 등 정보 보안 산업 현장에 바로 적용이 가능한 기술을 알려줍니다. 그것도 1년 안에. <gasps> 어디에서 이 과정들을 무료로 배울 수 있냐고요? 폴리텍! 뭐? 자세히 알려달라고요? 아유, 나한테 물어보지 마. 예. 다시 알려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입시 홈페이지, 메타버스 입학정보관, 카카오톡 채널을 통하면 아주 더 세세히 자세히 알 수 있어요. 교육비, 실습 재료비, 기숙사비, 식비 이거 다 나라에서 내줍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공짜야, 공짜. 공짜라고, 공짜. 예. 게다가 훈련 장려금을 매달 11만 6천 원씩 줍니다. 이거 가지고 뭐 하냐고. 솔직히 말해봐. 솔직히 말해봐. 어? 공짜로 공부 가르쳐줘. 취업시켜줘. 게다가 돈까지 주는데 얼마? 11만 6천 원. 그리고 70% 이상 과정을 이수하면 국가기술 자격 검정 필기시험을 면제를 시켜줍니다. 안 봐도 된다는 얘기야. 그냥 와요. 예? 그냥 다 와. 다 와. 다가와. 다가와. 다 들어와. 들어와. 어? 오면 좋은 게 다 많아. 어? 남학생들 중에 군대 가야 하는 사람 있어요? 손 들어봐요. 거기. 손. 아니 뭐 예비군 훈련 받아야 되는 사람 있어? 손 들어봐. 거기. 거기. 가능해. 예. 연기할 수 있다고. 교육 받는 동안에. 그런데 이래도 안 와? 어? 하이테크 과정이야. 하이테크 과정. 어? 취업 완전 잘 돼. 그래도 안 와? 미래 가장 유망한 분야만 모아놨는데, 에? 그래도 안 와? 안 땡겨? 여기 폴리텍이야. 라떼는 말이야, 이런 정보를 고무신 밑창이 해질 때까지 뛰어다녀도 얻을래야 얻을 수가 없었어. 이렇게 좋은 양질의 고급 정보를 알려드리는데 뭐? 야, 니도 할 수 있어. 지금 당장 신청해. 바로 right now. Right now.